안녕하세요. 센코. 오늘 센코. 자, 보시면은 센코 어제 십칠 퍼센트였다가 제가 마이너스 사 퍼센트나 오 퍼센트까지 떨어진다고 했죠. 마이너스 사에서 구 떨어졌습니다. 떨어지고 어, 시간에서도 좀 나왔습니다. 센코가 내일 급등할 것 같아요. 급등하고 내일 털고 떨어, 떨어질 것 같으니까 센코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다음 종목을 또 찾으셔야 되잖아요. 다음 종목. 자, 매집비 구하신 다음에 바로 사셔야 됩니다. 그런데 매집비를 제가 다 구해드립니다. 구해드려요. 여러분 갖고 계신 거 문자로 주시면 제가 매집비 몇 프로입니다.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없습니다. 다 봐드립니다. 오를지 안 오를지 다 봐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뭔 얘기인지 아시죠? 그냥 차트만 보는 게 아니고요. 매집비를 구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매집비를 구해서. 뭔 얘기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저한테 공일공 구칠팔구 칠이삼칠 주시면요, 여러분 시원시원하게, 어, 종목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티로보틱스는 좀 고생을 하셨죠, 오늘. 어, 하셨는데, 어, 티로보틱스가 보시면은, 음, 여기서, 어, 좀 더 떨어져서 만약에 만 칠천 원까지 떨어진다고 하면 그거는 좀 심각합니다. 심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조금 돌려놨어요. 살짝. 살짝 돌려놨기 때문에 삼 분봉도 십오 분도 살짝 돌려놨어요. 돌려놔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내일은 좀 가지 않을까 싶어요. 내일은 희망을 좀 가져보시고요. 내일은 좀 가자. 그렇다고 이거 파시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근데 얘네들이 이거 털면서 이거 내려왔거든요. 털면서 내려왔습니다. 털면서 내려왔기 때문에 어, 회사가 여기 티로보틱스가 좀 그렇게 우수한 회사가 아니에요. 부실해요. 그래서 좀 털면서 왔고, 그 다음에 여기 과매도 구간이라서 여기 많이 털었어요. 사람들이 많이 털었기 때문에 이제 꺾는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서 파시면 안 됩니다. 절대 여러분. 여태까지 기다렸는데 여기서 파시면 안 돼요. 절대 파시면 안 되고 그냥 기다리시면 됩니다. 기다리시고 좀 떨어지더라도 좀 참으세요. 좀 참으세요. 이게 뭐 보통주입니까? 로봇주 중에서 여러분 뭔 얘기인지 아세요? 로봇 중에서 보통주가 아니죠. 그러니까 좀 참으시고, 어, 조금만 더 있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것 종목을 제가 또 드릴 겁니다. 다른 종목들을 또 드릴 거니까 그런 종목들을 갖고 계시면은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나노신소재 같은 거 요것도 좀 요번에 그 종목이 어, 지금 신발이가 지금 없어요. 지금 털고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지금, 응? 세력들 지금 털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신발이가 없는데 나노신소재 요것도 급등을 할 것 같고요. 어, 여러분들 그 갖고 계신 거 종목 있으면 저한테 보내주시면은 제가 좀 충분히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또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그 코스피 같은 거 한번 코, 코스피 중에서 괜찮은 거 좀 있나 보겠습니다. 아, 현대차 많이 올랐나요? 현대차. 어, 요것도 괜찮네요. 현대차. 여러분 만약에 좀 저거 할 돈 있으면 요것도 해 놓으셔도 됩니다. 현대차. 음, 여기서 살짝 요 정도. 이십일선 여기 있죠. 음, 이십일선 부분에서 음, 여기 만 구천삼백, 아니, 십, 십구만 삼천 원 위에, 아, 한 요 정도? 만 구천, 십구만 사천 원 요 정도쯤 되면 사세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아, 한 이, 삼 퍼센트 떨어지면 사세요. 이, 삼 퍼센트. 예? 내일 보셔가지고 이, 삼 퍼센트 정도 떨어지면은, 음, 매수를 하세요. 괜찮습니다. 이거 현대차도. 이빠이 높기는 높네. 이빠이 높긴 높아. 음, 이 또 높은 게 또 힘이 좋으니까요, 여러분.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음, 그 다음에 또 드려야 될 게 태림포장, 태림포장. 태림포장 괜찮습니다. 태림포장, 태림포장 사시면 돼요. 태림포장. 요거, 요거 한번 올릴 것 같아요. 태림포장 한번 올릴 것 같으니 요거 사셔도 되고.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보셔가지고 나노신소재하고 대주전자재료. 대주전자재료 제가 드리는 거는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확률이에요. 뭐 무조건 백 퍼센트는 아니고 팔, 구십 퍼센트 그렇잖아요. 팔, 그렇게 봐야지. 이게 다 세력들도 이걸 다 보고 있어요. 다 보고 있기 때문에 팔, 구십 퍼센트 정도 확률이 있다라고 보시고, 대주전자재료 그 뭐야 음, 그것도 괜찮아요. 대주전자재료 그것도 좀, 이것도 좀 돌리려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폼이. 그쵸? 돌릴 수 있으니까 이것도 조금 들어가 보시면 돼요. 조금. 매집비 짱짱이 들어왔습니다. 매집비 다 들어와 있어요. 이것도. 매집비가 들어간 것만 제가 드리는 겁니다. 매집비가 한 번에 갈 때 후딱 갈 수 있어요. 여러분 다. 만약 여러분 갖고 물려 계신 거 있으면 저한테 문자 주세요. 매집비 제가 구해드릴 테니까 매집비가 어느 정도 나왔는지, 버텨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티로보틱스 매집비 들어와 있다 그랬어요. 제가. 이거 털더라도 이거 매집비 있다고 제가 그랬어요. 분명히. 예? 이거 털더라도 요런 식으로 갈 수 있어요. 요런 식으로 여러분. 티로보틱스 요런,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해서 갈 수 있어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으니까 요거 견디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저한테 문자 주시면요, 여러분 시원시원한 종목, 시원시원한, 어, 리바이벌 해드려, 어, 리바이벌이 아니구나. 하여튼 시원시원한 걸로 여러분 아주 종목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금액이 덜 들어가, 조금 조금씩 들어가야 됩니다. 조금 조금씩 갖다 홀라당 막 다 넣으면 안 돼. 이게 떨어지면 다시 또 올라가려면 돈 들어갑니다. 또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조금 조금씩 비중을. 그리고 대출 받으시면 안 돼요. 대출 받으면은 이게 더 밀어버려요. 개미가 사거나 대출 받는 종목은 더 밀어버려. 뭔지 아시겠죠? 대출 받는 종목과 개미가 받는 건 더, 더 내려버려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왜 그냥 왜 그럴까요? 아니, 개미를 털어야 되는 개미의 심리를 다 알고 있잖아요. 얘네들이 대출 받아가지고 한탕 해먹으려는 걸 알기 때문에 절대 쫓아가면 안 됩니다. 그냥 살살 조금 조금씩 하면서 제가 드리는 종목을 저점에서 백만 원어치만 사놓으셔도 돼. 그 며칠만 있어 보면 벌써 불어져 있, 불어나 있을 거예요. 오 퍼센트 걸어 놓으시고 삼 퍼센트 걸어 놓으시고 십 퍼센트 걸어 놓으세요. 그냥 백만 원 해놓고 딴 거 하시고 그러면 딱 벌려 있을 거예요. 아마 팔리게끔 해 놓으시라는 얘기. 팔리게 해 놓는 거는 자동, 자동 매매 있죠. 자동 매매. 거기 보시면은 몇 프로로 해 놓으시고 시장가로 해 놓으시면 돼요. 그럼 그 가격대로 시장가로 그냥 팔려요. 지정가는 그게 숫자가 없으면 안 팔리잖아요. 시장가로 이렇게 해 놓으시면 돼요. 몇 년인지 아시겠죠? 그럼 저절로 팔려요. 여러분 일하시면서 백만 원 정도 넣어놓고 테스트 한번 해보시라고요. 아시겠죠? 천천히 하시면 지금 장이 좀 안 좋아가지고 좀 이렇게 되고 있어요. 그래도 삼성전자 좀 살려줬네요. 오늘. 삼성전자 오늘 좀 살렸다가 윗꼬리 달리고, 윗꼬리 전문들이야 다. 하여튼 뭐 대기업이고 뭐고 다 윗꼬리 전문으로 되고 있어요. 경기가 그만큼 안 좋다는 거죠. 돈 뽑아 먹으려고 아주 그냥 애를 씁니다. 아주 그냥 여기저기 다. 자, 종목을 제가 매집비 여기서 구해서 이런 거 따라 들어가시면 안 되세요. 여기서 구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거 종목 낮은 걸 드릴 테니까 낮은 거를 한 오 일에서 한 열흘 정도 들고 계세요. 백만 원 넣고. 그리고 테스트를 하세요. 이런 데다가 막 오백씩 넣고 막 천씩 넣고 이러면은 큰일 납니다, 여러분. 큰일 납니다. 그렇게 하면, 주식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오십만 원, 백만 원 넣어놓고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테스트를 일단 하세요. 해보시고 나서 저랑 같이 하시면 됩니다. 주식을. 그러면 저를 믿으실 겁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공일공 구칠팔구 칠삼칠 이거 제 사적 번호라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되세요. 제가 매집비 구해드리고 어떻게 될 것 같다는 거를 대응을 해드릴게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무료입니다. 무료. 그래서 그 구대, 그 대신 저 뭐야 구독 좋아요는 해주셔야 돼요. 유튜브를 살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거라도 해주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그래도 해주셔야 이, 응? 리딩을 공짜로 이렇게 해드리는 건데 뭔 얘기인지 아시죠?
예. 그래서 매집비, 여러분 갖고 계신 거 매집비 제가 다 구해주니까, 아, 매집비가 있으면 안 팔아도 되는 거예요. 매집비가 없으면 그냥 다 계속 내려가는 거고. 원인인지 아시죠? 아까 로보틱스는 제가 매집비 분명히 있다고 몇 번 말씀드렸어요. 이건 팔지 말라고. 이건 팔지 말라고. 갑자기 얘는 갑자기 올라간다. 갑자기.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문자 주십시오, 여러분. 공일공 구칠팔구 칠이삼칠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이거 개인 번호이기 때문에 문자 주셔도 돼요. 전화하시면 제가 받아요. 뭐 회사 그런 거 아닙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문자로 물어보시면 됩니다. 종목 같은 거. 감사합니다.